3월부터 매주 매주 농막 가서 열심히 농사짓고 재미있게 즐겼는데요. 이제 곧 겨울로 접어들면 저희의 농막 생활도 끝이 납니다. 번듯한 농막 가져다 놓고 왜 겨울에는 안 갈까요? 단단팜입니다. 지금 11월 말인데 이제 12월로 넘어가면 농막 생활을 마무리하고 이제 겨울 동안은 농막에 가지 않습니다. 겨울에는 농막에 가지 않는다고 하면 지인들이 궁금해하더라고요. 겨울이라 농사일이야 없겠지만 농막이 있으니까 가끔 가서 펜션처럼 캠핑처럼 즐기면 되는 거 아니냐고요. 저희도 가끔은 그러고 싶습니다. 겨울 캠핑 낭만 있잖아요. 밭에 눈 오고 그러면 정말 예쁘거든요. 따뜻하게 장작불 피워놓고 불멍도 하고 좋겠죠. 그런데 안 합니다. 오늘은 농막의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겨울철 농막 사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일단 너무 춥습니다. 농막이 주말 동안 주거 공간으로 활용하는 데는 큰 불편함이 없습니다. 그런데 큰 단점이 바로 단열입니다. 농막도 그렇고 앞으로 시행될 농촌 체류형 쉼터도 그렇고 모두 가설 건축물이기 때문에 단열 규정이 없습니다. 집 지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가 집을 지을 때 단열 규정이라는 게 있어서 이거에 맞게 지어야 하거든요. 겨울에 얼마나 추운지 지역마다 등급이 있어서 그 등급에 맞게 벽체에 일정 두께 이상의 단열재를 시공해야 허가가 납니다. 근데 농막이나 체류형 쉼터에는 이런 단열 규정이 없고 업체들에서 최대한 가성비 좋게 만들려고 하기 때문에 단열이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일반 주택과 비교하면 당연히 여름에 덥고 겨울에 춥겠죠. 저희도 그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저희 농막을 제작하는 과정에서 벽체 내부에 우레탄 폼을 채워넣는 공정을 옵션으로 추가해서 130만 원을 더 내고 천장과 벽에 단열을 조금 보강했습니다. 근데 그 공정을 추가했는데도 여전히 춥습니다. 한겨울의 농막은 정말 상상 그 이상이거든요. 한겨울에 농막 들어가면 밖이랑 다를 바가 없고 얼어 죽을 것 같아요. 제가 특히 추위를 많이 타거든요. 농막은 아래 기초가 없고 주춧돌 위에 띄워서 설치를 하기 때문에 특히 바닥이 정말 차가워요. 얼음 위에 서 있는 기분? 주방 세제도 다 얼어서 통이 깨져 있고 샴푸 뭐 이런 건 다 얼어 있습니다. 물론 냉난방기가 있고 바닥 난방도 되기 때문에 따뜻하게 만들 수는 있어요. 겨울에도 농막을 사용하고자 하면은 난방 빵빵하게 돌리고 다양한 온열기구들 활용하면서 따뜻하게 지낼 수는 있습니다. 물론 전기세는 많이 나오겠지만 겨울에도 텐트 치고 캠핑도 하는데 농막 생활을 왜 못하겠어요. 추워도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추위 그 자체보다 농막 사용을 못하는 더 큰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농막 동파 문제입니다. 이게 제일 큰 문제인데요. 저희 농막이 추운 지역에 있어서 겨울에 한파가 오면은 물이 다 얼어버립니다. 물이 드나드는 배관, 변기, 온수기 안에 물도 다 얼어버리겠죠. 근데 이런 것들에 물이 채워져 있는 상태로 얼어버리면 부피가 커지면서 다 터질 수가 있어요. 배관들이 벽체 안으로 지나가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한번 터졌다 하면 큰 공사가 되는 거거든요. 겨울철 동파는 진짜 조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동파 방지를 위해서 한겨울이 오기 전에 농막으로 드나드는 물길에 물을 쫙 빼서 배관들이나 시설들이 동파되지 않게 만들어주는 작업을 한 후에 봄이 올 때까지 아예 사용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유는요. 저희 영상들 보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농사를 되게 열심히 재밌게 하는 가족이라 농사 없는 농막은 한가하고 여유롭기는 한데 아무래도 재미는 좀 덜하죠. 그래서 겨울에 농막에 가면은 추워서 괴롭고 딱히 할 것도 없으니까 그 시간에 차라리 다른 곳들로 놀러 가는 것을 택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농막, 농촌체류형쉼터 겨울에 사용을 아예 못하냐? 의지만 있다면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먼저 다른 계절보다 더 자주, 더 많이 갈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좀 유리할 거예요. 거의 상주하다시피 하면서 농막 내부 따뜻하게 유지해주고 밤에는 동파되지 않게 물 졸졸 틀어놓고 이렇게 관리해주시면 충분히 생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농막이나 체류형 쉼터가 상시 거주 용도도 아니고 주말에만 사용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라 아마 이렇게 관리는 조금 어려울 거예요. 주말에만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집으로 돌아올 때 매번 농막의 물을 모두 빼주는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사실 좀 번거로운 작업이기는 한데 이런 수고를 감당할 자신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겨울에도 농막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솔직히 매번 이 수고로움을 감당할 자신이 조금 없습니다. 나는 당연히 1년 내내 5도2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너무 아쉽다, 겨울에도 농막 즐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농막이나 농촌체류형 쉼터 제작 단계에서부터 신경을 좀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열을 보강할 수 있는 옵션들을 최대한 추가하고, 요즘 체류형 쉼터 제품들 보니까 주택 수준으로 단열 성능을 갖춘 제품들도 있으니까 최대한 그런 것들을 선택하시면 좋겠죠. 그리고 바닥이 얇기 때문에 바닥도 단열을 보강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거는 제작하는 과정에서 업체에 요청하면 충분히 추가할 수 있거든요. 겨울철 사용까지 고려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제작 단계부터 꼼꼼히 단열을 신경 쓰시라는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금액은 많이 추가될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드리고 싶은 조언은 농막 보면 저희처럼 전기 판넬이 많이 깔리거든요. 근데 이게 전기세도 많이 나오고 바닥만 따뜻하게 해주지 실내 공기까지 따뜻하게 해주지는 못해요. 그래서 돈을 좀 더 투자해서 보일러를 설치하시면 열 효율이 훨씬 좋아서 농막 내부의 온도 관리하는 데 유리하고 전기 온수기도 따로 필요 없거든요. 저희가 다시 농막을 구입한다면 보일러를 깔고 제작을 할 것 같습니다. 겨울철 농막 굳이 사용하겠다고 하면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춥고 별로 할 게 없는 환경, 또 매번 농막의 물을 전부 빼줘야 하는 번거로움 때문에 저희는 겨울에는 주말 농막 생활을 하지 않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저희가 농막 마무리하면서 물 빼고 동파 관리하는 세세한 방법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